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시 강동구 암사동과 관련된 바위절 이야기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천호대교 너머 쪽에 이 강동구가 포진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지역이 바로 이 암사동 지역이 되겠습니다. 한강변에 끼고 있는 동네가 바로 이 암사동이 되겠는데요. 이 강동구 중에서도 특히 이 암사동 지역이 이렇게 예로부터 살기 좋은, 사람들이 살만한 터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암사동 하면 여러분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처럼 이 신석기 유적지인 이 움집터가 발견되고 있어서 신석기 이 선사 주거지가 이곳에 있다라는 것 때문에 또 여러분들 암사동을 아마 기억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처럼 일찍이 사람이 살기 좋은 터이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 천호대교가 있었던 자리가 광나루로서 그곳에 세워진 이 광진교라고 하는 다리는 서울에서 제일 한강교였었던 지금의 한강인도교 대교, 한강대교 이후에 제일 먼저 생겼던, 두 번째로 생겼던 다리가 바로 이 광진교가 될 정도로 예로부터 이 지역의 물류의 중요한 통로의 구실을 했었던 지역이 바로 이 일대가 되겠습니다. 자, 암사동이라고 하는 동네 이름은 옛날 이 강동구의 중심을 이루었었던 광나루의 거점 하진참이 있었던 동네를 가리키는 것이고요. 이곳에는 많은 절이 신라시대부터 있었다고 해서 9개의 절이 있었다라고 했고, 그 중에 중심이 되는 게 바로 이 백중사였다는 것이고요. 이렇게 많은 절이 있을 수 있었던 것은 그 지역이 기반이, 경제적 기반이 대단히 풍요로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바로 이곳에 있었던 절의 이름에서 암사라고 하는 것, 바위절에서 한자로 암사라고 하는 것이 유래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암사동을 바라보는 한강변의 이런 모습에서는 전혀 이 백사장을 볼 수가 없는데요. 예전에 60년대 광나루 일대의 항공사진을 보게 되면 바로 이렇게 백사장이 대단히 발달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백사장이 발달했기 때문에 예로부터 이 지역이 광나루 백사장은 여름철에 중요한 피서지의 구실을 했었던, 유원지 기술을 했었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자, 한강의 물이 이렇게 굽이져 흐르게 되는데요. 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직진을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아차산 밑에 워커힐 호텔이 있는 쪽은 이러한 물의 흐름에 의해서 침식이 되는 지역이고요. 바로 그것에 비해서 유속이 느려지게 되는 이 반대면 쪽은, 암사동 쪽은 모래가 계속 퇴적되는 지형을 이루어서 이렇게 넓은 백사장을 형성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바로 이곳에 그래서 광나루 유원지가 이렇게 자리 잡을 수 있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을축대홍수 이전인 1925년 이전의 사진을 통해서 보더라도, 자, 이 천호동 일대 바로 이 강동구 지역이 넓은 뜰을 이루고 있는, 강변에 있는 넓은 뜰을 이루고 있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한강이라고 하는 수운을 배경으로 해서 이런 풍요로운 경제적인 배경 속에서 이 지역에 한성 백제의 도읍이 들어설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배경이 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 당시에 한강의 물길이라고 하는 것은 60년대만 하더라도 한강의 본류가 되는 물길은 송파강이라고 해서 오늘날의 그 잠실 송파 그 지역으로 이렇게 흘렀던 것인데, 이 이후에 물길이 이렇게 또 하나가 늘면서 오늘날의 본류가 되는, 한강의 본류가 되게 된 것은 바로 이 위쪽에 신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송파강이 원래 본류였고 신천강이 새로운 한강의 주류 물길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이곳이 물길이 막혀 있음으로써 잠실 전체가 결국 육지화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선사시대의 연례로 사람들이 살기 좋은 곳이었기 때문에 지금도 남아있는 암사동 선사 주거지가 나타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 세계적으로 신석기 주거지가 발견된 예가 많지 않기 때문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하기 위한 노력이 벌어지고 있는 것 또한 바로 이러한 암사동 주거지가 되겠습니다. 자, 움집의 형태가 복원되어 있는 모습들과 당시의 생활의 모습들을 복원한 것을 암사동 선사 유적지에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성 백제 도읍이었었던 궁이 있었던 곳이 바로 이 지역이 되겠습니다. 암사동과 더불어 이 지역이 바로 그 유명한 풍납토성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몽촌토성과 연계한 이중 구조로서 당시 한성백제의 도읍이 있었다는 사실이 오늘날의 고고학적인 발굴로서 확증되게 됨으로써 하남 위례성의 위치가 바로 이 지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백제의 번영의 중심을 이루었었던 지역이 바로 이 암사동을 중심으로 하는 바로 이 강동구 지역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지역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바로 조선시대에도 이 서울로부터 한양으로부터 동쪽으로 가는 중요한 도로상에 위치했었던 것이 바로 이 광나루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은 예나 지금이나 중요한 교통상의 거점일 뿐만 아니라 대단히 경제적으로도 풍요로웠을 수 있었던 지역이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광주군과 양주군의 경계를 이루고 있었던 지역이 바로 이 광나루 지역이 되겠습니다. 광나루 지역으로서 예로부터 조선시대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중요한 거점이 되게 되었고, 바로 그러한 터에 백제 최초의 가람터로서 남아 있었던 것이 바위절터였었고, 시대를 달리해서 조선시대의 중기에 들어서서 이 자리에 둔촌 이집을 모신 구암서원이 들어서게 됨으로써 결국 이 자리는 시대를 달리해서 절과, 즉 이 불교 문화와 유교 문화의 중심을 이루는 공간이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날은 이 구암서원도 철폐가 됨으로써 이제는 그 터만이 남게 되었고, 유허비 많이 이렇게 세워져서 이 당시에 이곳에 서원이 있었음을 이렇게 밝혀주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곳에 새롭게 정자가 만들어져서 하나의 시민공원으로서의 역할도 하고 있는데, 이 구암정이라는 정자 쪽에서 바라던 본 이 강 북쪽의 모습을 보게 되면 아차산과 망우산을 바라보이고 있는 그런 의미에서 이 절과 구암서원의 위치는 한강의 물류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예들은 여러분들 도봉산 입구에 있는 도봉서원의 옛터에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터는 원래 이 자리에 고려시대의 영국사라고 하는 절이 있었고, 그 영국사라는 절이 있었음을 이 당시 고고학적인 발굴을 통해서 해거국사비의 파편 등이 발견이 되기도 했었고, 청동 동이 속에서 많은 유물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고려시대의 금속기술의 정수라고 불리울 수 있는 이러한 금강저가 나옴으로써 이런 국보급 문화유산이 소장되었었던 절의 영국사의 존재를 확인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도봉서원 이전에 이곳에는 영국사라는 절이 있어서 한 공간에 이런 문화들이 중첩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최초의 사액서원이었던 소수서원 입구에 이러한 당간지주의 존재를 통해서 예전에는 이곳에 숙수사라는 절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겠고요. 또 옥산서원의 경우를 보면 그 가까이에 이 정혜사지 13층 석탑이 지금 남아 있는 걸 통해서도 이것 또한 이러한 한 지역에 다양한 문화가 이렇게 나타났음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천진암 지역에 가면 한국 천주교의 발상지라고 불리우는 이곳이 또 한편으로는 영통사라는 절의 터였다는 사실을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처럼 한 장소에서 시대를 달리하면서 문화가 중첩된 바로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바로 강동구 암사동의 바위절과 구암서원의 또한 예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암사동의 유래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